곽군테레비。
아, 오늘 저게 뭐야, 선재업고튀어 15화가 했고 이제 내일이 마지막 회네요. 사람들한테, 제 채널에 계신 분들한테는 관심이 없을 내용이긴 한데 드라마를 지금 너무 재밌게 보고 있고 내일이면 끝이어가지고 혹시라도 아는 분들 노가리라도 까실 분 계시면 노가리라도 한번 해보려고 들어왔어요. 네, 선재업고튀어라는 그 드라마를 사실 되게 우연하게 알게 돼가지고 그 와이프가 처음 이 드라마에 빠져가지고 갑자기 저보고 드라마를 꼭 같이 봤으면 좋겠다고 갑작스레 얘기를 해서 이제 시작을 했는데 지금 뭐 거의 헤어나오질 못하고 있어, 드라마에서. 그 막 되게 기대를 많이 받고 만들어진 드라마가 아니어가지고 PPL도 안 붙었어요. PPL이 안 붙었어. 그래가지고 나는 그래서 역대급 드라마가 됐다고 봐요. PPL이 안 붙어서. 그 TVN 특이 진짜 모든 드라마, TVN의 모든 드라마가 아시다시피 그거잖아요. 저기 그 뭐냐, 서브웨이 가가지고 서브웨이 가서 중요한 회의를 하고 재벌들끼리 서브웨이에서 막 회의를 하고 호관원 갑자기 막 만났는데 호관원을 막 준다던가 갑자기 무슨 육안의 닭갈비집에서 막 먹는다던가 토레타를 마신다던가 막 요런 게 안 나온 게 나는 진짜 신의 한 수라고 봐요. 월화로 배치를 했다는 것 자체는 사실상 그냥 채우기식의 드라마인데, 왜냐면 굉장히 원래 좀 밀어주는 드라마에는 약간 탑스타를 일부러 넣는다거나 그런 식으로 많이 하잖아요. 근데 진짜 이 모든 게 난 다 신의 한 수였다고 봐요. 내가 이렇게 드라마에 빠질 줄 몰랐어. 이게 원래 내일은 으뜸이라는 그 저기 웹소설을 이제 바탕으로 만든 건데 그대로 만들진 않았고 그냥 정말 그 주인공이랑 그 메인 테마만 가져오고 나머지는 완전 싹 다 갈아가지고 그 소설은 소설만의 그 매력이 있고 드라마는 또 드라마대로의 매력이 있어가지고 저는 둘 다 괜찮은 것 같아요. 아니, 드라마 시청률은 중요하지 않은 게 이 드라마 시청률은 어차피 상관이 없는 게 이게 지상파 같은 경우에는 시청률 집계하는 포집하는 그 기계를 집에 설치하는 곳에서 틀어야지만 시청률이 집계가 돼요. 근데 되게 옛날 방식이거든요. 되게 옛날 방식인데 아직도 그 방법 그대로 쓰고 있어요. 그래서 사실상 이거는 의미가 없어. 진짜 의미가 없어요. 왜냐면 티빙만 하더라도 지금 계속 몇 주 동안 1위가 선업튀고, 그리고 요번에 팬미팅만 하더라도 막 저 아까 60만 대 나왔어요. 몇천 장 그 예약하는 건데 60만 장 나와가지고 광탈했어. CGV도 광탈하고 CGV도 서버 그 터지고 인터파크도 서버 터지고 뭐만 하면 다 터져. 미친 것 같아. 와이프랑 이케아를 갔어요. 이케아를 갔는데 와이프가 거기서 베개를 하나 그 보더니 갑자기 나더러 이거 선재 나온 그 베개 같다고 얘기하길래 에이 무슨 이랬어요. 근데 그리고서 바로 그 현장에서 봤거든. 그랬더니 진짠 거야. 진짜 그 드라마에서 그것도 중요한 장면에서 나왔던 베개인 거야. 그래서 와이프랑 같이 그거 사버렸어. <laughs> 아, 진짜 웃겨가지고 진짜. 이케아입니다. 이케아. 이케아에서 팔고 있어요.
여기.
요거 허연 거랑 검은 거 두 개 팔고 있어요.
근데 여기 보면 커버와 쿠션형 일체형입니다.
아니, 이케아에서 나올 그냥 캠핑용품 볼 겸해서 갔던 건데 진짜 생각지도 못했어. 근데 그 채널들에서 궁예지란 게 거의 다 안 맞았어. 거의 다 틀렸어. 나 그게 너무 웃기더라고. 선재가 그 저게 뭐냐, 시간 여행 중이다 어쨌다 막 얘기한 사람들 되게 많았는데 다 틀렸어. 와, 이번에는 그래도 내가 다른 드라마 이렇게 궁예지라는 거 봤을 때는 어느 정도 맞히더라고. 그래서 자기가 맞힌 거 막 자랑하는 사람들 많았는데 이번에는 궁예지라는 채널들이 되게 많이 틀리더라고.
그래서 좀 되게 웃겼어요. 와, 작가가 모든 클리셰를 다 피해가는 느낌? 원래 좀 이런 유치할 수밖에 없는 내용인데 생각보다 잘 만들어가지고 재밌게 봤어요. 아무튼 그래가지고 오랜만에 드라마를 재밌게 봤는데 이 드라마를 이렇게 보게 된 계기가 뭐냐면 이것 때문에 보게 됐어. 이것 때문에. 이 버스신 때문에 보게 됐어. 아니, 나 아시는 분은 아실 텐데 제가 와이프하고 고등학교 1학년 때 사귀어가지고 고등학교 때 1학년 때 만나가지고 그 연애를 같은 학교 같이 다니면서 다녔었는데 그 비 오는 날 제가 아침마다 와이프를 데려가가지고 연신내에서 신촌으로 데려가서 새벽에 신촌에서 같이 버스를 타고 종로에 있는 우리 학교까지 같이 등하교를 했단 말이에요. 3년 동안. 내가 3년 동안 아침에 데려가서 같이 버스 타고 등하교를 했단 말이에요. 3년 동안을. 근데 고1이었나 보다. 고1 여름 때였나? 여름에 비가 오는데 이제 와이프랑 이제 버스에서 내리려고 하는데 우산으로 이제 문 닫히는 걸 와이프가 막으려고 하고 어쨌든 사람들한테 밀려가지고 못 내린 거예요. 그래서 버스가 그대로 출발을 해버렸어. 그래서 쫓아갔지, 나는 버스를. 근데 와이프가 우리가 옛날에 그런 에피소드가 있었다 보니 아니야, 현대엘리베이터 말고 어쨌든 이 드라마에서 이 버스를 못 내려가지고 남자 주인공이 이제 쫓아가는 씬이 있는데 와이프가 그걸 보고 우리 어렸을 때 생각나는 장면이 있다고 보자고 해가지고 이제 와이프가 보자고 하니까 나도 이제 관심을 가지려고, 그러니까 우리 부부는 서로 관심 있다고 하면은 서로 같이 관심을 가지려고 좀 노력을 하는 편이거든요.
현대 엘리베이터의 시작은 이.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와이프가 이제 이 드라마 관심 있고 또 우리 어렸을 때 에피소드 비슷한 게 있다고 하니까 나도 이제 막 급하게 봤단 말이야. 근데 보니까 여기서는 남자 주인공이 가서 멋있게 버스를 잡아가지고 이렇게 하던데 나는 못 잡았어.
나는 버스를 못 잡았어. <laughs> 그래서 버스가 가버려가지고 나는 다음 정거장까지 가고 와이프도 <laughs> 걸어오고, 이 현실과 드라마의 차이긴 한데 어쨌든 좀 약간 비슷했던, 다른 게 있다면 이제 우리 얼굴이 변우석이 아니라는 거, 내 얼굴이 변우석이 아니라는 게 이제 가장 큰 문제였지만 어쨌든. 근데 이번에 그 선재업고튀어 자체가, 드라마 자체가 그 제작하는데 3년이나 걸렸대요. 그럴 수밖에 없었던 게 뭐냐면은 일단 수영 선수 출신이거든요. 수영을 할 줄 알아야 돼. 적어도 그 대역을 쓰는 한이 있더라도 어쨌든 수영 선수처럼 그 하는 신용이라도 할 줄 알아야 되고, 그 노출이 있어야 되니까 몸이 좋아야 돼. 그리고 이제 고등학교 19살 연기도 해야 되고, 대학생 20살 연기도 해야 되고, 그리고 34살, 35살의 연기도 해야 되는데 아이돌로서의 모습도 보여줘야 되니까 노래도 잘 불러야 돼. 아이돌 밴드니까. 근데 소리가 타임슬립을 하고서 구하러 가고 싶어질 만큼 또 얼굴도 잘생겨야 돼. 그러니까 남주인공을 못 구해가지고 3년 동안 그 밀렸다가 제작이 된 거라서 변우석한테는 진짜 신의 한 수가 된 작품이 아니었나 싶어요. 김혜윤 배우하고 변우석 배우가 되게 신기한 게 뭐냐면 내가 많이 봤던 프로그램에 되게 많이 나왔어. 근데 아, 그 친구가 이 친구였구나 하고서 봤던 게 여러 가지 있어. 이게 김혜윤이었어. 대박. 나 이거 진짜 놀랬어. 아니, 내가 도깨비 보면서 제일 기억나는 에피소드 중에 하나가 이 장면이었거든. 이 장면에서 나온 이 젊은 여배우가 연기 잘한다 하고서 나 그냥 지나갔단 말이에요. 김혜윤이었어. 연기 너무 잘했어. 진짜. 그리고 그 스카이캐슬에 나왔던 예서가 김혜윤이었어. 너무 잘해, 연기. 이거 봐. 실시간 드라마 <laughs> 자막 봐. 댓글 봐. 이거를 누가 읽냐고. 어떻게 읽어 이거를. 이렇게 멈춰서 프레임으로 보지 않으면 이거를 어떻게 읽냐고. <laughs> 용감한 시민상을 언급이 됐단 말이에요. 태성이가 그 선재네 집에서 뭐야 이 시민상, 용감한 시민상은 뭐야 이렇게 물어보는데 대답 안 해주고 지나간 부분, 요게 궁금하고요. 캐스팅. 그러니까 지금 태성이, 임금, 임솔 역 다 아역들이 캐스팅이 됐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까지 아역들 모습이 나온 적이 없어. 그렇다면 아역들이 나올 만한 서사가 나와야 된다는 건데, 지금까지 내용을 봤으면은 어렸을 때에 대한 얘기가 뭔가 복선이 깔린 것처럼 나오는 얘기는 거의 없거든요. 그냥 임솔이 자전거를 아빠한테 못 배운 걸 아쉬워한다던가, 아니면 어렸을 때 아빠 따라서 그 놀이동산에 왔던 얘기, 그런 거 외에는 없거든요. 그러니까 아역 캐스팅이 됐으면 분명히 어렸을 때에 대한 얘기가 나올 건데 이게 왜 나올 건지. 또 목걸이, 그 군번줄 같은 목걸이, 요게 좀 이해가 안 가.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는 아무리 봐도 어머니 유품 같아. 그러면 어렸을 때 부모님이 엄마가 돌아가시고 나서 요게 이제 서사가 나오는 걸, 요 서사가 아마 이렇게 세 가지가 이어지지 않을까 싶고요. 그리고 지겹게 진짜 거의 주인공처럼 나오는 김영수, 아마 요거는 요렇게 되거나 아니면 요렇게 세 가지가 하나의 서사가 되려나? 요새 요렇게 이어지고 요렇게 이어지지 않을까 싶어요. 제 생각은 요렇게 이어지지 않을까 싶어. 근데 문제는 내일 한 회만 남았단 말이야. 그리고 김영수는 또 지치지 않고 또 안 잡혔어. 징글징글하게 안 잡혀. 그래. 지금 내가 그 유출된 사진에 보면 소리가 휠체어에 앉아있는 사진이 유출됐단 말이야. 소리가 휠체어에 앉아있는 사진 유출. 원래 김영수 택시에 치여가지고 휠체어를 처음에 타서 못 걷는 장면이 나왔었는데, 그 누군가가 유출한 사진에 보면 솔이가 다시 휠체어에 앉아있는 사진이 유출됐단 말이에요. 내일 거 예고편 보면 또 그 내용이 전혀 안 보인단 말이야. 그래서 제 생각으로는 이제 이걸 어떻게 풀어갈지 요게 제일 궁금해요. 지금 요 이 큰 틀인 것 같아. 이 드라마에서 가장 핵심되는 분은요, 이 드라마에서 가장 핵심이 되는 인물은 나는 할머니인 것 같아. 할머니가 이 드라마의 설정이 어떻게 되고 있는지를 작가가 직접 얘기를 해줄 수 없으니 그 작가의 입을, 할머니의 입을 통해서 작가가 이 설정은 지금 이런 설정이니까 지금까지 있었던 일은 사실 이렇게 돼가지고 이렇게 진행이 되는 겁니다를 알려주는. 오늘 할머니 말이 진짜 너무 시적인 표현이었던 게, 사실 치매 알츠하이머를 겪으면 옛날 기억이 진해지고 최근 기억이 부터가 없어진다고 하잖아요. 근데 자신은 지금 시간을 여행을 다니고 있어서 자기가 기억을 못하는 게 아니라 3살 때, 4살 때 또 갔다가 18살 시집 갔을 때도 갔다가 솔이가 보고 싶으면 이렇게 솔이를 만나러 오는 거라고 알츠하이머를 그런 식으로 표현하더라고. 물론 이제 실제로 알츠하이머 가족 분들이 봤을 때는 오히려 현실을 모른다고 화가 날 수도 있고 기분 나쁠 수도 있긴 하지만은 그냥 우리가 그냥 봤을 때는 그 표현을 너무 좀 더 마음 아프고 와닿게 표현한 게 아니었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 어쨌든 결국 지금 사실 이미 과거는 다 지워졌는데 선재가 그 기억을 한다거나 아니면은 다른 애들이 다 소리하고 옛날 기억을 그대로 갖고 있었다는 거에 대해서 설정 오류가 아니냐라는 얘기들이 많았었는데, 설정 오류가 아니라 기억은 머리에서는 기억 못할 수 있지만 영혼의 그 모든 시간들이 새겨져 있다라고 얘기하는 거. 표현이 이 드라마에 관통하는 가장 중요한 내용인 것 같아. 그래야지 지금 선재가 기억을 되찾는 것도 그렇고 태성이가 뭔가 혼동하는 것도 그렇고 이 모든 게 다 그랬던 게 할머니가 얘기해주는 그 말이 결국은 관통을 하는 내용이 아닌가 싶어요.
뭐 내가 뭐 이런 거에 대해서 막 진짜 평론하는 인물은 아니지만 그래도 40년 동안 드라마를 열심히 이 드라마 저 드라마 봐온 한 명으로서 내가 얘기를 한다면 선재 업고 튀어의 성공은 나 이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우리나라에서는 톱스타를 기용해서 팬덤이 보게 한다. 이거 되게 중요하잖아. 근데 사실 선재업고 튀어는 막 톱스타들을 기용해가지고 하지 않았기 때문에 진짜 연기 잘하는 사람들만 포진이 돼 있어. 조연하는 사람들도 그렇고, 내가 드라마 보다 보면 도대체 이 사람 왜 집어넣었지? 이 발연기는 뭐야? 하는 장면들이 반드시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드라마마다 갑자기 발연기라는 사람들이 이렇게 한두 명씩 나오는데 선재업고 튀어는 발연기 배우가 없었어. 조연도 그렇고 심지어는 그냥 저기 뭐냐 대학교 MT에 갔을 때 나온 배우들조차 다 연기를 잘했어. 그 단역 배우들 분들조차 잠깐 나온 선재 친구 막 그 돈가스 집어먹는 친구서부터 누구 하나 발연기가 없었어. 나는 그것도 굉장히 중요한 장면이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PPL이 없었다. 호관원, <laughs> 서브웨이, 각종 비타민, 토레타, 육안의 닭갈비, 그 몰입도 확 깨는 거. 그래, 뭐 이거 최근에 보니까 마사지도 많이 하더라. 아, 그 삼계탕 장면도 PPL이 아니었던 게요. 거기 없어. 그 삼계탕이 없어. 이맛 삼계탕이라는 가게가 없어. 처음에 나왔던 그 이맛 삼계탕이라는 것도 없었고, 여기에서 나왔던 맛집들, 뭐 음식점들 뭐 하나 PPL이 없었어. 거기서 선재가 여기 맛집인데 하는데 갔더니 호두과자집이었어. 실제로 없는 가게야. 거기 나오는 가게들 대부분 다 가짜예요. 그리고 심지어는 거기 나왔던 버스 정류장도 다 가짜야. 속도방지턱 있는 그 표지판이었어. 그래, 재벌들이 본죽에서 회의하고 육안의 닭갈비에서 막 닭갈비 먹고 진짜 말 같지도 않은 그런 것들이 없었던 게 너무 좋았어.
그리고 가장 큰 성공의 요인은 그냥 딱 이거야. 김희훈이 연기를 너무너무 잘해가지고 변우석까지 선재라는 역할에 완전 빠져들 수 있게 같이 이끌어준 난 김혜훈이 제일 이 드라마의 가장 큰 요인이고, 그리고 변우석이 여기에서 완전 매력이 포텐이 터져가지고 그 팬덤을 만들 정도로 진짜 거의 이거는 신드롬을 만들 정도로 선재 신드롬 만들 정도로 변우석의 매력을 완전히, 변우석이지 사실 지금 현재로서는. 근데 어쨌든 이 두 명의 시너지가 정말 너무너무 컸던 것 같아요. 변우석이 연기를 못하지 않아요. 전작품들 보면. 그렇다고 해서 막 연기를 굉장히 잘한다고 보기에도 좀 나는 어렵다고 생각했거든요. 물론 또 변우석 팬분들이 보면 저한테 쌍욕을 할 수도 있지만 그냥 제가 느끼기에는 그래도 뭐 못하진 않지만 막 특출나게 연기 막 파 배우다 막 할 정도로는 못 느꼈었는데, 와, 이번에 선재업고튀어에서 그 누워가지고 사랑해라고 하는 그 눈빛이라든지 그 소리 이렇게 볼 어루만지면서 이렇게 사랑 고백이라든지, 와, 연기 너무 잘하고 소라하면서 뛰어갈 때 그 표정 장난 아니었어. 잘했어 연기를. 캐릭터 잘 만들었어 둘 다. 그러니까 메이킹 보면 둘이 굉장히 이렇게 할게 저렇게 할게 얘기를 많이 하면서 하더라고. 나 진짜 너무 그게 성공 요인이 아니었나 생각이 들어요. 무리하지 않았고 무리수를 두지 않았고, 그리고 PD 연출도 너무너무 좋았어요. 정리하면 선업튀의 성공은 작가의 시나리오와 PD의 연출 미쳤고, 흥행 공식에 따르지 않았고, 막 톱스타 기용해서 막 팬덤이 보게 하는 그런 일반적인 큰 배우를 써가지고 했다기보다는 정말 적재적소에 맞는 배우를 잘 기용을 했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발연기하는 배우 없었다는 거, 그리고 PPL로 해서 그 흐름을 끊는 게 없었다는 거, 그리고 고등학생, 대학생, 그리고 30 중반에 매력 있는 캐릭터를 연기했던 김혜훈과 변우석의 연기가 저는 진짜로 요번에 이 드라마를 정말 성공하게 만들었던, 마무리까지 진짜 유종의 미를 거뒀으면 좋겠고, 내일 16편은 활용 정점이 되는 날이 되길 바랍니다. 곽바 바이바이.
곽군테레비.